화요일 아침 오늘의 묵상 이백사십사 번째 시간, 오늘은 주권 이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의 말씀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아멘. 월요일 새벽에는 우리가 재방송이 나갑니다. 그리고 화요일부터는 새로운 말씀으로 말씀이 주어지는데요. 이제 내일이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하게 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트럼프 대통령에서 주권과 권리가 바이든 대통령에게 이양됩니다. 새로운 큰 기대감과 아울러 반면 우려하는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인간 사회는 어디에서도 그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부터 모든 주권을 주님에게 이양해야 합니다. 즉 내가 주인으로 있던 삶에서 주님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다스리도록 주권을 옮겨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에도 견뎌낼 수 있고 평온을 잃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의 삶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다윗의 삶에는 말로 다 못할 정도로 뼈아픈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 중에 아들 압살롬의 배신과 죽음, 그리고 사울 왕의 친족인 시므이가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저주하고 악담하는 일, 그런 일들은 말 못할 괴로움과 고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때 다윗의 충신이었던 아비새, 이 아비새가 시므이의 목을 쳐 죽이자고 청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해 주시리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을 합니다. 하고 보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사무엘하 십구 장에 내려가서 보면 완전히 상황이 바뀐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이 실패로 끝나고 다윗은 다시 황궁하게 됩니다. 그때도 시므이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저주와 비방이 아니라 오히려 다윗 왕 앞에 엎드려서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세상 정말 묘합니다. 그때도 다윗의 충신 아비새가 말합니다. 죽여야 한다고. 그런데 그때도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죽이지 않습니다. 인본주의의 신앙은 사건을 만나면 인간적으로 해석하고 인간적으로 판단합니다. 이리저리 재면서 합리적인 것들을 도출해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일리가 있다. 일리가 있어. 어, 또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냐 하고 어, 그렇게 되니까 그걸 신앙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성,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일리를 쫓는 자들이 아니라 진리를 쫓는 자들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중심의 삶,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로마서 제십일 장 삼십육 절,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모든 것을 모든 것이 주께, 주님께로부터 왔고 그리고 주님에게로 돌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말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일깨워 줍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런 형편, 이런 환경에 놓이게 되었는가? 내가 왜 이러하여야 하나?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나는 왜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나? 나는 왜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었지? 이런 식의 불만을 갖고 힘들게 사는 자들이 되어줘서는 안 됩니다. 이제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뜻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평안할 수 있습니다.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멋진 한 분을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내용을 소상히 밝혀줍니다. 사실 이분은 사탄이 시험해가지고 하나님께 허락을 받아가지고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되는데, 사탄의 술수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분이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의 현장에 등장하지 아니할 수도 있었던, 있습니다. 오히려 사탄의 술수로 인하여서 이분이 성경 속에 나타나게 되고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되어지면서 우리의 믿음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바로 누구일까요? 동방의 의인이었고 부자였던 바로 욥입니다. 욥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시련과 처절함 속에서도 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것에서도 굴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엄청난 재산을 몽땅 잃었습니다. 우리는 단돈 만 원을 잃어버려도 속상한다, 기분 나쁘다, 어, 이렇게 말들을 하죠. 욥은 열 자녀 몽땅 죽고 말았습니다.
이런 비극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부인도 저주를 퍼붓고 떠나고 맙니다. 우리는 부인을 나쁜 여자라 이렇게 쉽게 판단, 생각하는데 그건 속단입니다. 부인을 욕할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신의 육신에도 병들어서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빨 하나 아파도 투덜대며 못 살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욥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입술로조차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단 한마디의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탄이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이 최고로 여겨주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오늘의 나의 삶, 삶과 믿음을 점검해 보며 나의 생각, 나의 삶의 모습이 내가 주인이 되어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이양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이끌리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래서 반드시 더 잘 되게 되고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복을 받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오늘 하루도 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